인적 드문 숲에서 마스크를 잠깐 벗어본 적이 있습니다. 식물들이 내뿜는 기운이 코에 짙게 와닿았습니다. 식물들이 어떤 방식으로 지구 위 생물들과 공존했는지, 또 번영했는지, 이전에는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이 마음에 강하게 와닿았습니다. 김초엽 작가의 신작 SF 장편 소설 지구 끝의 온실 속 인물들, 아영과 나오미의 삶을 들여다보면서 이전에는 크게 흥미롭게 여기지 않았던 식물들의 세계를 떠올려 보게 되었습니다. 소설 속에서 나오미는 살아있는 것이라면 무엇이든 순식간에 전부 죽이는 먼지, 더스트가 전 세계를 휩쓸고 지나간 직후 황폐해진 세계에서 힘겹게 하루하루 살아가는 인물입니다. 아영은 더스트 재난이 있고 한참 후 인류의 노력으로 어느 정도 문명사회가 재건된 세계에서 식물들을 복원하는 일을 하며 사는 식물학자입니다. 모스바나라는 이름을 가진 정체불명의 덩굴 식물이 해월이라는 지역에서 갑작스럽게 무서운 속도로 자라납니다. 식물학자 아영이 의문을 갖고 그 비밀을 파헤치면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지구의 생명체를 전부 위기로 몰아넣은 더스트라는 재앙을 인류는 어떻게 극복할 수 있었을까요? 갑작스럽게 무서운 속도로 자라나는 모스바나라는 식물은 이 재앙과 무슨 관련이 있는 걸까요? 또 70년 정도의 시간차를 두고 서로의 세계를 살아가는 나오미와 아영에게는 어떤 연결고리가 있는 걸까요? 소설 속에서 인상 깊었던 부분을 소개해드립니다. 당신은 재건의 역사를 식물들의 관점에서 재구성해보겠다고 했습니다. 아직도 그 작업이 수행되지 않았다는 점이 놀라울 정도입니다. 인류는 그간 얼마나 인간 중심적인 역사만을 써온 것일까요? 식물 인지 편향은 동물로서의 인간이 가진 오래된 습성입니다. 우리는 동물을 과대평가하고 식물을 과소평가합니다. 동물들의 개별성에 비해 식물들의 집단적 고유성을 폄하합니다. 식물들이 삶에 가득한 경쟁과 분투를 보지 않습니다. 문질러 지운 듯 흐릿한 식물 풍경을 바라볼 뿐입니다. 아영에게는 모두 소중한 연구 대상인데 왜 하필 연구비를 들여 그 식물들을 복원하고 보존해야 하냐는 질문 앞에서는 늘 할 말이 없어지곤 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맛있거나 예쁘거나 하다못해 약으로 쓸 수 있는 식물 외에는 더 이상 지구상에 존재하지 않아도 상관없다고 생각하는 것 같았다.
이 책을 읽고 나니 저는 어쩐지 식물들이 인간에게 다정한 태도를 지닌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식물은 다정함을 의도하지 않았겠지만요. 드러내지 않더라도 오래도록 천천히 서로 필요한 도움을 주고받은 관계라는 점에서 저는 다정한 마음을 느꼈습니다. 생존과 관련 없이도 존재하는 아름다움과 의도나 연원을 알 수 없는 사람의 마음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지구 끝의 온실은 공과대학에서 화학을 전공하고 우리가 빛의 속도로 갈 수 없다면 이라는 베스트셀러 SF 소설을 쓴 작가 김초엽의 신작 장편 소설입니다. 이 작가의 첫 장편 소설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도 이 책을 통해서 김초엽 작가가 꼼꼼하게 만들어낸 어느 숲속의 유리온실과 같이 온기 가득한 세계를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